안녕하세요. 나는야 김프로의 김한주 프로입니다. 오늘은 여주에 있는 여주CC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십일월 중순 정도 날짜입니다. 어, 날씨가 좀 춥긴 했었는데 그래도 날씨가 좋았습니다. 옷 갈아입고 나와서 이렇게 전경도 한번 둘러보고 폭포가 아직 얼지 않고 있네요. 이렇게 모습이 돼 있고 오늘은 오인 플레이라 왔습니다. 그래서 카트가 육 인승 카트, 리무진 카트를 타고 나왔습니다. 자, 에이스 코스 일 번 홀로 왔습니다. 여기는 파파이브로 사백팔십일 미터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까지 다섯 명에서 플레이를 해봅니다. 오늘은 우리 스프링힐스의 소속 프로인 김준재 프로, 저희 수석 프로입니다. 김준재 프로 스윙을 위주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 번 홀의 이제 세컨 샷 지점이고 파파이브인데 어, 오른쪽 벙커만 세컨에 조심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우리 김충일이라는 저희 동생입니다. 자, 이제 준재 프로 서드 샷 자 올렸습니다. 충일이는 벙커샷 한번 해보고 나이스 아웃. 자, 이렇게 한번 버디 try 해보는데 붙여서 파로 마무리합니다. 여주CC 같은 경우는 오래된 역사와 전통이 있죠. 저희가 어렸을 때 중고연맹 할 때도 여기서 시합도 많이 했었고, 제가 천구백구십 년도인가 그때 와서 그때부터 다녔습니다. 근데 그때하고 지금하고는 완전 많이 틀려졌죠. 예전에는 나무도 많았고 숲도 우거지고 그런 느낌인데, 요즘 골프장 트렌드에답게 좀 나무도 많이 좀 자르고 널찍널찍하게 보이도록 설계를 많이 바꿨더라고요. 제가 여주CC 세 번 정도 다시 왔었는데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좀 되게 넓은 느낌의 페어웨이, 예전에는 되게 좁아 보였었는데 그때는 나무도 되게 많았고 오르막 내리막도 되게 심했었는데 지금은 리노베이션 좀 많이 해가지고 되게 넓어 보이고 되게 깔끔해 보이고 회원제 골프장답게 잔디 상태나 그린 상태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주CC 다시 와서 플레이했을 때 너무너무 기분 좋게 했습니다. 자, 오 번 홀 오르막입니다. 자, 이게 리무진 카트 한번 타봤는데 선풍기도 나오는데 이날 선풍기 틀면 추웠죠. 아무래도 겨울철 골프니까 페어웨이 색깔도 이제 바뀌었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쳐봤습니다. 자, 준재 프로 버디 try 하는데 어, 많이 지나치네요.
너무 세다.
자, 이거를 파세이브 합니다. 나이스 파. 자, 여기는 육 번 홀 삼백십구 미터 파포입니다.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지형입니다. 약간 왼쪽 dogleg성이고 오른쪽 페어웨이 보고서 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또 이 단 그린으로 돼 있어서 핀 위치를 잘 보고서 공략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는 칠 번 홀이고 파파이브 홀입니다. 사백오십오 미터. 여기는 중간부터 오르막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준재 프로 드라이브 한번 쳐보고, 자, 여기서 이제 세컨 샷 지점입니다. 우드 쳐서 오른쪽 벙커로 들어가네요. 거리가 많이 났습니다. 자, 아, 벙커까지 안 들어가고 벙커 턱에 걸쳐서 어프로치입니다. 자, 에이스 코스 팔 번 홀 내리막. 여기는 최대 이백 미터까지 나옵니다. 근데 이날은 약간 앞에 놓고 쳐가지고 저희가 오 번 아이언 정도 쳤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구 번 홀이고 파포 홀입니다. 삼백육십오 미터. 여기는 세컨 지점에서 내리막으로 낍니다. 그리고 한 백 미터 세컨 정도 칠 수 있는 홀입니다.
어머나.
자, 이제 나인 홀 끝나고 이렇게 소주에다가 피자 한 잔 먹고 드림 코스 일 번 홀로 이제 이동을 합니다. 내리막으로 약간 돼 있고 파포홀입니다. 크게 어렵지 않고 거리는 삼백칠십 미터 정도 됐습니다. 준재 프로 이날 잘 쳤습니다. 계속 파세이브도 많이 하고 스윙이 굉장히 깔끔하죠, 준재 프로가. 자, 세 자, 올려놓고 버디 try 하는데 어우, 급격하게 휘네요. 충일이. 아, 이날 후반 일 번에서 버디를 시작을 합니다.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아유, 앙증맞게 이쁜 짓도 하고. 자, 이번에는 드림코스 이 번 홀입니다. 좌측 dogleg이고 삼백이십구 미터입니다. 오른쪽이, 어, 조금 좁아서 드라이브 잘 맞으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드로우로 공략하는 구질이 있는 사람들은 되게 좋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준재 프로 버디 try 하는데, 아, 이게 들어갑니다.
나이스 버디.
아이고, 이제 버디 나와서 기분이 좋네요. 자, 충일이 두 홀 연속 버디 하는지, 아, 좀 지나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 번 홀입니다. 여기는 삼백오십팔 미터고 세컨 지점부터 내리막으로 쭉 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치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페어웨이 넓었습니다.
자.
자, 내리막. 아, 좀 덜 맞아서 밀렸네요. 자, 벙커. 벙커샷 한번 해보고 잘 나왔는데 조금 길었습니다. 자, 파세이브를 할 수 있는지 긴 파펫을 네, 일단 놓치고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자, 파쓰리 홀에 왔습니다. 백육십오 미터입니다. 여기는 벙커도 있고 해서 좀 공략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날 벙커에 빠졌습니다. 자, 준재 프로 세컨을 또 쳤는데 어프로치가 좀 길었습니다. 두 홀 연속 파세이브 기회를 다 놓치고 두 홀 연속 보기로 끝냅니다.
오 번 홀, 여기는 파포홀 삼백삼십구 미터입니다. 세컨에 가보면은 그 앞에 약간 실개천처럼 크릭이 있습니다. 드라이브 치는데 거기까지 가지 않기 때문에 어 그래도 세컨 치기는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오르막으로 어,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그린을 위를 보고 씁니다. 자, 다시 한번 버디 try 한번 해봅니다. 준재 프로. 아, 조금 지나치네요. 아깝습니다. 자, 육 번 홀 파 파이브 홀 사백육십칠 미터입니다. 여기는 저희가 봤을 때 two on을 좀 노리고서 칠 수 있는 파파이브 홀입니다. 드라이브 잘 쳐놓으면은 세컨에 이백이십에서 왔다 갔다 남는 것 같은데 칸으로 올릴 수 있더라고요.
세다 세다.
아, 파세이브를 합니다. 자, 칠 번 홀입니다. 여기도 두 홀 연속 파파이브로 되어 있는데 사백팔십이 미터입니다. 여기는 two on 시키기는 쉽진 않더라고요. 근데 예전에 우리 충일이가 여기서 이글을 한번 기록한 적이 있어가지고 충일이가 이 홀만 오면 힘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아, 우리 준재 프로한테 배우시는 분. 자, 준재 프로도 시원하게 한번 쳐보고. 자, 여기는 이제 세컨에서 그린 바라본 모습입니다. 어, 가운데 벙커가 하나 있는데 그걸 조심해야 되는데 준재 프로는 벙커에 들어갔습니다. 네, 벙커샷 잘 해가지고 버디 try 하는데 들어가느냐? 아, 아깝게 빠지네요. 저도 똑같은 지점에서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그린 상태는 매우 좋았습니다. 아, 충일이는 파세이브 합니다. 자, 팔 번 홀 내리막 파쓰리입니다. 여기는 백오십육 미터가 되어 있는데 이날 앞핀에 꽂혀 있어서 저희가 백삼십 미터 쳤습니다. 근데 맞바람도 좀 있고 해서 또 이 해저드 바로 뒤에 핀이 꽂혀 있어서 좀 어렵게 플레이를 했습니다. 준재 프로는 좌측에 on을 시켜서 버디 try를 한번 해봅니다. 어, 많이 지나치네요, 이것도. 자, 이걸 또 파세이브 할 수 있는지. 자, 긴장되는 파퍼트입니다. 여기 한 삼만 원 걸려 있거든요. 저희가 내기를 하고 있어 가지고. 자, 이걸 또 파세이브 합니다. 오늘 준재 프로가 파세이브가 좀 많더라고요. 자, 마지막 홀 왔습니다. 구 번 홀 파포홀입니다. 삼백이십육 미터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오른쪽 벙커가 있는데 거기까지 티샷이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페어웨이 좌측편을 보고서 티샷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세컨 샷은 여기서 한 백 미터 정도 남더라고요. 약간 두껍게 들어갔는지.
벙커에 들어갔네요. 자, 벙커샷 해서 나와서 또 멀리 가가지고 파세이브 하는 지점인데 이거 역시 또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오인 플레이를 해서 쳐봤는데 오인 플레이를 오랜만에 한번 해봤는데 엄청 바쁘더라고요. 근데 겨울철이라 그런지 그렇게 팀수가 많지 않아서 바쁜 와중에서도 좀 여유있게 쳐봤습니다. 여주cc 어렸을 때 되게 많이 왔던 골프장인데 이렇게 다시 와서 쳐보니까 감회가 새롭고 너무 재밌게 쳤습니다. 다들 한번 여주cc 오셔가지고 회원제 골프장이다 보니까 잔디나 페어웨이, 그린 상태들이 매우 좋습니다. 오셔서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